파리의 어두운 골목길, 추위에 떨며 웅크리고 있던 노숙자. 폴 앞에는 그의 유일한 친구 강아지 린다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앉아 있었습니다. 폴은 린다를 위해 구걸한 동전으로 빵 한 조각을 나눠주었고, 린다는 폴의 손길에 얼굴을 비벼가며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나타나 린다를 빼앗아갔습니다. 폴은 필사적으로 린다를 되찾으려 애썼지만 힘없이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린다! 린다! 폴은 흐느끼며 린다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시간이 흘러 폴은 린다를 잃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거리에서 구걸할 의욕도 잃었고 술과 절망에 빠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폴은 동물보호단체 희망의 손길의 활동가들을 만났습니다. 활동가들은 폴의 이야기를 듣고 린다를 찾기 위해 힘을 보태기로 약속했습니다. 활동가들은 폴과 함께 린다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들은 거리의 사람들에게 린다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고 동물보호소를 돌아다니며 린다를 찾았습니다. 마침내 몇 달 후 활동가들은 린다를 발견했습니다. 린다는 동물보호소에 있었지만 겁에 질려 울고 있었습니다. 활동가들은 린다를 폴에게 데려왔고 폴은 린다를 다시 만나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폴과 린다는 다시 행복하게 함께 살았습니다. 폴은 희망의 손길의 도움으로 일자리를 구하고 삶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동물과 인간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줍니다. 폴에게 린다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가족이자 희망이었습니다.